안녕하세요, 명인입니다. 오늘은 정읍 현장이고요. 주거용 미니멀티로 해서 냉방 전용 단배관 타입으로 오마력의 세대 설계를 뽑아서 선배관, 그 다음에 실내기까지 마무리하고 어떻게 마무리가 됐는지 여러분들께 잠시 스케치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현장에 특이한 점이 있다면 현장에서 용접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웬만하면 저희가 현장에서 무용접으로 시공을 하려고 하고 있고, 이번 현장도 그렇고 무용접으로 다 시공이 됐습니다. 100%는 아니어도 97%까지는 저희가 용접을 현장에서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2차 기밀을 와서 봤을 때 전혀 문제 없었고, 실내기를 걸어 놓고 2차 기밀을 잡아놨어요. 현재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번 현장도 그렇고 저쪽에 있는 현장도 지금 그렇게 시공을 했는데 전혀 문제 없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그럼 잠깐 스케치 잠깐 해드릴게요. 여기 거실이고요. 거실은 기계짜리만 저희가 약간의 단내림을 했습니다. 저렇게. 이 부분은 인테리어 소장님하고 충분한 협의를 걸쳐서 저도 아이디어를 좀 제안을 하고 해서 저렇게 만들어냈습니다. 저희 영상에 보면 항상 점검구에 대해서 질문들이 많은데 저희는 무조건 점검구 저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보시면 가까이 가서 보시면 티가 좀 나겠지만 저렇게 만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프레임이 있는 것보다 저렇게 없게 하는 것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게 거실이고요. 안방도 거실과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저렇게 점검구에 단내림에 그 다음에 저렇게 간접 조명까지 해서 저렇게 하니까 깨끗하고 괜찮습니다. 이게 안방이고요. 여기는 이제 작은 방, <laughs> 작은 방입니다. 다 똑같죠. 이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저는 단내림 부분이라든가 점검구 부분, 저런 부분이 제가 좀 마음에 듭니다. 뽑아내셨어요. 목공 하시는 분 사장님들께서. 이제 저희가 실외기를 한번 놀자리를 한번 가볼 텐데요. 저렇게 이제 구멍 타공해 놓은 자리로 지금 배관이 나와서 여기다 실외기를 놓을 예정인데, 실내기를 걸고 저희는 2차 기밀까지는 합니다. 저렇게 2차 기밀까지는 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저희가 난간을 매달지 않습니다. 난간에 실외기를 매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사장님도 알다시피 저 스테인레스로 된 난간이 상당히 위험합니다. 대부분의 추락사가 저 스테인레스 난간에서 다 사고가 발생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자, 이 자리로 실외기 위치를 잡았고요. 최종적으로 저희가 물이 나오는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배관삽으로 해서 먼저 해 놓으면 저렇게 페인트 하시는 사장님이 저렇게 마감을 같이 할 수 있도록 미리서 저렇게 일정을 조율해 가지고 해 놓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내일 와서 저희가 이제 2차 기밀을 확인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 실외기 걸고 최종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배관 까는 데는 저희가 한 3일 정도 걸렸고요. 밑작업 하는 데 3일 정도 걸렸고, 정읍에 눈이 많이 와서 한 10시쯤 현장에 도착해가지고 뭐 실내기 3대 달고 한 4시 정도 돼서 지금 저희가 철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일 또 저희가 실외기 마무리되면 또 실외기 라인은 어떻게 마감이 됐는지 또 간단하게 또 촬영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렇게 눈이 많이 왔습니다. <laughs> 엄청 왔죠? 네, 진짜 많이 왔습니다. 한파라고 하니까 우리 사람들 감기 조심하시고, 뭐 이럴 때일수록 몸이 움츠러드니까 현장에서 꼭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